듣자 하니 저 현감이라는 작자가 내가 없는 새 수작을 부렸다던데.
수작은 무슨. 무겁겠다. 일단 지게나 내려놔. 아유, 땡볕에 고생했네. 얼굴이 벌게졌어.
땡볕 때문에 벌게진 것이 아니다. 화가 나 벌게진 것이다.
지금 질투하는 거요?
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거라. 내가 너 아닌 다른 여인과 얼굴을 맞대고 있다면 기분이 어떻겠느냐?
난 괜찮은디? 아무렇지도 않은디?
급히 부탁할 것이 있습니다. 오는 길에 귀한 물건을 잃어버렸습니다. 해결 완방이라는 것을 하고 있다 들었는데 물건을 좀 찾아주시겠습니까?
잃어버린 물건이 무엇입니까?
그것이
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. 물건 찾는 쪽으로는 일가견이 있지요.
싫은데? 난 이쪽한테 부탁하고 싶은데?
어째서요? 누가 찾든 물건만 잘 찾으면 되는 거 아닌가?
그거야. 돈 주는 사람 마음이지. 내가 싫다는데. 아니 그렇습니까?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 귀한 물건입니다. 찾아주신다면 돈은 두둑히 드리겠습니다.
그렇다면
가지마. 난 안 갔으면 좋겠어.
왜? 네가 분명 그리 말하지 않았느냐? 내가 너 아닌 다른 여인과 은밀히 얘기를 나눠도 넌 괜찮다고, 아무렇지 않다고. 이게 다 무엇이냐?
마을 사람들한테 음식 대접 좀 하려고. 그간 신세를 많이 졌는데 그냥 떠날 순 없어서. 내일 모레 다 노니까 그 핑계로.
하초장 판 돈을 여기에 쓴 것이냐?
불편해? 그 돈을 이렇게 써서?
난 그리 속 좁은 사내가 아니다. 게다가 난 더 큰 돈을 벌었지. 이것 봐라.
맷돌이나 돌려. 근데 그 기녀 어땠어? 엄청 예쁘던데?
나에게 외모 같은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. 그게 뭐가 중요하겠느냐? 심성이 중요하지.
아, 그럼 난 아니겠다.
아니, 그래서 너다.
그 말은 심성은 괜찮은데 내 외모는 아니라는 말이야?
왜 웃어?
예뻐서.
불안해. 행복해서. 기억 찾지 마. 어디 가지 마. 한눈도 팔지 마. 안 그럼 맷돌에 넣고 갈아버릴 거야. 응? 웃으라고 한 얘기 아닌데.
그럼 수결이라도 할까?
그거 괜찮겠네. 딱 기다려. 지필목 가져올게. 왜? 수결하기 싫어?
이게 내 수결이다.